대한민국 수능 영어 1타 강사 조정식이 최근 수능 문제 거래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현직 고교 교사 씨가 조정식에게 모의고사 문제를 판매하고 5,800만 원을 받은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해당 교사는 2018년부터 약 5년간 총 11개 학원의 문제를 팔아 2억 3,800만 원을 벌어들였다고 전해집니다. 또 다른 교사 B씨는 수능 정답풀이 정보를 조정식에게 넘겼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조정식과 관련된 문제 거래 정황이 있는 현직 교사는 총 21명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조정식은 청탁금지법 위반과 업무방해 혐의로 지난 5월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그러나 조정식 측은 모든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5,800만 원을 직접 지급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정식은 SNS에 도망치지 않겠다. 책임이 있다면 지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적, 도덕적으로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다는 입장도 덧붙였습니다. 아직 이해관계자가 많아 자세한 설명은 하지 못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부끄러운 일은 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